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트윈모션 2010.1 강좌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모델링을 불러오고 그 스케치업에서 모델링을 했던 것들을 이제 하나씩 불러다가 배치를 하고 재질을 입혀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가져오기 메뉴는 뭐 이렇게 여기서 해도 되고요. 자, 여기 요 메뉴 우리가 주로 많이 여기에서 쓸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여기서 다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가져오기 메뉴가 되는 거죠. 여기서 플러스 모양을 누르면 이제 새로운 창이 뜹니다. 뭐 landscape라는 걸 가져올 수도 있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져오는 거는 거의 100% 다 geometry죠. 자, 열기 그 모델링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자, 먼저 제일 메인이 되는 호숫가 펜션 전체를 불러오겠습니다. 이게 용량이 커요. 38. 스케치업에서 38메가면 어마어마합니다. 이건 제가 용량 관리를 잘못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열기 누르는데 여기서는 간단하게 저는 그리고 그 material은 여기서 새로 다 입힐 거기 때문에 뭐 일부는 그대로 쓰기도 할 거고, Z축 위로 하는 거는 스케치업에서 똑같이 Z축이 위로 가게 해놓고, 자, 그대로 확인하면 들어옵니다. 옛날보다 좀 빨라지긴 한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 자, 여기 불러왔죠. 지금 이 지역이 지금 굉장히 큰 거거든요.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 중간 버튼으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 회전이 됩니다. 그냥 중간 마우스만 이용하면은 이렇게 이동이 돼요. 좌우 내가 원하는 대로. 그 예전에 강좌에 많이 있었죠. 자, 이렇게 제가 모델링을 해온 스케치업에서 만든 모델링입니다. 지금 스케치업 자체에서는 이게 투명한 거에 유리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또 이상하게 이렇게 나오네요. 제가 불러올 때 체크를 저기를 안 하고 와서 그러나? 이 모든 걸 재질을 다 따로 입혀줘야 됩니다. 이제 그 작업을 오늘 할 거예요. 콘크리트는 콘크리트, 브록엔 브록, 유리엔 유리 재질 뭐 이런 것들을 쭉 입힐 거예요. 여기 콘크리트 이런 데 주차장에 도로에도 아스팔트를 그냥 방금 전에 자동 저장 체크해놔 자동 저장한 겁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나? 그 모델링 한 것을 요 한 군데다 일단 다 불러다 놓겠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지형 만든 다음에 불러오면 막 땅속에 묻히고 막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높이가 달라가지고. 그래서 일단 여기다 다 불러놓고 재질 입힌 다음에 나중에 이 위치에 맞게 지형을 파고 그 적재적소에 갖다 이제 제대로 된 위치에 갖다 놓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더 불러올게요.
이거에 불러온 이름은 여기에 리스트에 이제 다 나오게 됩니다. 자, 가져오기 해서 열기, 여기에 긴나무다리 직선 요거였죠? 자, 그냥 그대로 확인. Material 이름, material 사용, 기존에 가져온 material 사용 그대로 유지. 얘는 그냥 그대로 material, 기존에 가져온 material을 그냥 그대로, 그대로 유지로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 있네요. 그 밑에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하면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그 handler가 생겨요. 위로 이렇게 올리면 위로 올라가고, 여기 검은 거 이쪽 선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얘는 이 아래쪽에 한참 이 아래쪽에 갈 거예요. 일단 근데 일단 여기다 놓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선택하면은 하나하나 하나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선택이 돼요. 이렇게 움직이면 큰일 납니다. 얘를 선택해야 돼요. 한 덩어리, 그룹의 대표. 자, 이렇게 했죠. 이게 사이즈가 30m인가 정도 되거든요. 이게 좀 큰 거죠, 이것도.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가져오기에서 그러면 얘를 찾아야 되겠죠? 작은 나무다리 여기 있네. 얘도 이렇게 불러와서 여기서 다 준비를 하겠습니다. 준비 과정. 이 주차장에다 갖다 놓는 게 제일 안전하겠다. 여기다 놓고 나중에 여기 막 높일 거예요. 여긴 높이고, 아니다, 전체적으로 높일 거예요. 다 같이 있어야 되니까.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또 가져오기 위해서 이번에는, 자, 그러면 이제 불러올 건 다 불러왔어요. 그러면은 프로젝트를 일단 저장을 해야죠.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큰일 납니다. 여기에다가 힐링 스토리, 네, 이런 이름으로다가 이제 프로젝트를 저장합니다. 자, 저장을 했어요. 이제 안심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건축물부터 material 적용해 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F키를 누르면은 거기로 쭉 가까이 갑니다. 이렇게 내가 수정을 해야 될 부분으로. 그러면 이렇게 일일이 해가지고 가지 않아도 되죠. 잠시 아까 그 화면도 멈추고 했었어요. 지금 화면 캡처 프로그램과 이 트윈모션 그래픽 카드를 많이 쓰는 이 프로그램을 지금 동시에 두 개를 쓰고 있으니까 좀 그런 게 같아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유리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기존에 있는 material을 여기 있는 material로 변경할 때는 여기 스포이드 tool을 선택을 합니다. 스포이드 tool을 이용해서 얘를 탁 클릭하면은 여기에서 어떤 material을 쓸 것인지 유리 재질을 입힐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일반 glass를 할 거냐, two side glass를 할 거냐. 지금 유리 재질로 돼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한 번에 바뀝니다. 자, 보세요. 보세요. 다 바뀌죠. 만약에 여기다 가버리면 이게 다 유리가 돼버려요. 이렇게. 짠. 자, 그렇게 보면은 속에 있는 것들이 다 보이죠. 이제 다 보입니다. 투명도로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게 투명도가 이렇게 불투명하게 만들면 불투명해지고, 이렇게 해서 투명하게 하면 아주 투명해졌죠. 점점 수치를 낮추면 더 투명해집니다. 여기 유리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반투명한 걸로 하겠습니다. 이걸 해볼까? 이렇게. 여기 왜냐면 여기하고 여기는 좀 아래쪽에 제가 좀 조금 더, 예, 반투명이죠? 예, 속에가 보이긴 보이는데 완전히 무슨 썬팅한 느낌? 예, 그런 재질을 갖다 제가 입힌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재질을 입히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이 스케치업에 있는 기본 material, 금속 material 했는데 좀 많이 후지죠? 그죠? 여기서 자, material을 가서 메탈에서 그럴듯한 게 있나 없나, 없으면은 그냥 이거 쓸 거예요. 이걸로 가볼까? 이걸로 가놓고 색깔을 여기서 바꾸면 됩니다. 어둡게. 그리고 이것도 더 검해지죠? 일단 확인을 눌러보고 대충 한번 볼게요. 어떤지, 쓸만한지. 자, 이 상태에서 반사율 같은 거 이건 좀 줄이고, 스케일을 이렇게 키울 수도 있고, 스케일을 이미지, 이 속에 있는 이미지예요. 일종의. 그거를 줄이는 겁니다. 이렇게 색깔도 바꿀 수 있지만, 그리고 세팅에 들어가서 bump, 이 bump는 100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이상 할 수가 없네. 금속성 0으로 다시 뒤로 가서 이런 식으로 자기 저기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회전을 둘 수가 있고, 이렇게 축을 여기서 X축으로 늘리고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Y축으로 늘리고 줄이고, 이거는 X축으로 이동, 이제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맞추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Y축으로 이동하는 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매핑을 합니다. 여기에 선택을 하고 얘를 한번 하고 컬러를 어둡게, 자, 확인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그래도 뭔가 그럴듯한 느낌이 나는데, 그죠? 벽돌? 벽돌 같은 걸로 하겠습니다. 벽돌. 벽돌 말고 그 돌 모양이 있는 게 있는데 이걸로 한번 가볼까요? 그냥 얘도 스케일을 조금 키울게요. 키워야 될 것 같아. 실제 이게 이미지이기 때문에 모델링 된 게 아니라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게 뭐 입체적으로 보이진 않아요. 밑에도 대리석이니까 그냥 쓰기로 하고요. 그럼 여기 물을 한번 바꿔볼게요. 물 재질. 자, 클릭하면, 자, material에서 이 아래로 쭉 내려보면 물이 있습니다. 물. 이것을 여기다가 쓰면 돼요. 이렇게 얘로 바꾸면 얘로 쓰면 되고, 얘로 쓰면 얘는 쓰면 되고, 풀, 얘는 풀로 하는 게 낫겠죠? 제가 밑에 그 보이라고 밑에 자갈 모양의 그 스케치업에서 매핑도 해놨거든요. 근데 반사율을 좀 빼고 투명도는 자, 이 정도로. 너무 출렁거리죠? <laughs> 너무 빠르게 움직이죠? 낮게. 이거는 뭐 최저로 했는데 지금 이 정도기 때문에 더 이상은 바꿀 수가 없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나중엔 여기다 이제 물고기 갖다 넣을 거예요. 물고기. 여기도 또 해보겠습니다. 트윈모션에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스케치업에서 미리 만들어 온 그 부분입니다. 이게 흐르는 물. 자, 얘를 스포이드 툴로 다 클릭하고 여기서 이제 이 물을 갖다 붓습니다. 이렇게 흘러야 되는데 흐르는 걸 이따가 이제 그 세팅에서 스케일에서 아스팔트는 이 material 안에 지형이라는 곳에서 도심 요소에서 찾을 수 있네요. 아, 이게 전에 이렇게 했었나? 이게 <laughs> 바뀐 건지 원래 이랬었는지 지금 제가 헷갈리네요. 왜 콘크리트 있는 그런 부분에다 같이 놓지 이렇게 해놨을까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해서 적용을 시켰습니다. 색깔을 좀 어둡게 했고, 이건 조명 때문에 좀 밝아 보이는 것 같아요. 색깔이 원래 이 색깔인데 이 색깔 같지가 않아 보이죠? 이게 이건데 여기서 조정을 어둡게 해도 왜 마찬가지고. 자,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이건 조명에 따라 다 달라 보이는 거기 때문에 반사율 줄이고 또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어차피 풀을 심을 건데 얘로다가 딱 하면 좀 낫죠? 여기다 이제 풀 같은 거 나무를 심을 거니까 꽃도 심고, 자연 요소 요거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지형에 있습니다. material 지형에 있어요. 이런 것들은 여기도 바꿔야죠. 잔디로 바꿀까요? 이건 잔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어차피 잔디 심을 거니까 여기도 유리로 바꿔야죠. 여기는 이제 여기서 끌어온 거기 때문에 투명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투명도를 조정해서 너무 땡볕에 뜨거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좀 자외선도 좀 차단을 해주고 그래야지. 자, 이렇게 해서 유리도 했습니다. 여기도 금속을, 여기 건축물 자체 내 그 콘크리트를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자, 요걸로 하겠습니다. 비슷하죠? 아, 여기 콘크리트가 이것까지 콘크리트로 다 돼버렸구나. 오케이. 자, 여기도 셀을, 여기는 그냥 색깔만 어둡게 하겠습니다. 어차피 재질이 다 거기서 거기에요. 특별하게 아주 좋은 게 없더라고. 얘도 마찬가지. 아, 이거 너무 검게 했나? 자, 이러면은 어쨌든 외부는 다 된 것 같아요.
좀 깨지긴 했는데 이게 마음에 들어요. 여기는 좀 시커먼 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material은 대략 한 것 같죠? 아, 문에도 참 매핑을 안 했구나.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자, 트윈모션에서는 기존에 비디오를 여기다 이렇게 매핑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게 2020 되면서 쉽게, 아주 쉽게 그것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material에서 쭉 내려가면 동영상이란 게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얘를 올려요. 그 다음에 스케일을 100%인데 이게 화면 사이즈가 이게 크다 보니까 이게 이 매핑이 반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일부러 이렇게 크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화면을 바꿀 거예요, 제가. 물론 여기다 불러다가 할 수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지금 TV가 꺼져 있네요. 셋탑박스의 전원을 확인해 주세요.
자, 여기서 불러다가 클릭해서 열기에서 지금 기본으로 되어 있는 게 불러왔는데 저는 제 거에 있는 걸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트윈모션 강좌에 요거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용량이 223메가. 자, 불러오니까 이렇게 막 여러 개로 보이잖아요. 이걸 다시 또 조절을 해야 되죠. 스케일을 이렇게 줄이면 최대한 길게 하고, 자, 이게 화면 비율이 안 맞아서 그런 거니까 이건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그냥 대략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나무문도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목재 진하게 해볼까?
반사율을 조금 더 높여주고, 여기 입체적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그게 잘 안 보이네요. 여기는 메탈을 넣까, 메탈에 이걸 이렇게 쓴다. 반사율 높고 스케일 뭐 그대로 이건 두고, 아, 이거 오래 걸리는데. 예, 조명 material을 적용하는 순간 트윈모션이 멈췄는데 저장은 돼 있지만은 다시 그 작업 파일을 프로젝트를 불러오니까 에러가 나서 불러올 수가 없습니다. 아예 실행 자체가 안 돼요. 그래서 지난 50분 넘게 작업했던 거는 모두 날라가 버렸습니다. 저장과는 상관없이 그 저장된 프로젝트가 열리질 않아요. 에러가 생겼습니다. 뭐가 원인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리고 지금 제가 우려하는 거는 이 화면 캡처 프로그램과 이 렌더링 프로그램은 그래픽 리소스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는 소프트웨어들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를 지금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거기서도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 제가 이 환경 설정에서 이 퀄리티 부분을 높음이었었는데 아예 중간으로 낮췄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화면상에 우리가 보는 그 어떤 그 퀄리티는 좀 떨어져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지금 material 작업들은 안 한 상태예요. 새로 시작한 거기 때문에 여기다 조명 하나만 이제 불러다 놓는 걸로 해가지고 material 작업하는 방법은 이번 시간 종료를 하겠습니다. 여기 라이트 라이브러리에 라이트, 여기서 이건 area light, area light는 이 전체 면을 밝게 보여줍니다. 이 화면을 좀 어둡게 해놓고 볼게요. 어둡게 해놓으면 보이죠? 이 부분만 밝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나와보면 이건 주로 벽 쪽이나 어떤 그 특정 부분에다가 설치하는 거고, 자, 얘는 이렇게 보세요. 이 면이 이렇게 벽 쪽이나 이런데 싱크대 뭐 이런 부분에 이런데 쓸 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이거는 어떤 후레쉬처럼 이렇게 쫙 비치는데 이건 전체적으로 쫙 비치는 거라 이렇게. 자, 얘를 조금 아래로 내리고, 그럼 조명 같죠? 라이트 켜진 강도를 좀 더 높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area light는 끌게, 없앨게요. 자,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범위, 빛이 발하는 범위, 강도, 컬러가 바뀌죠? 이렇게. 이거는 연무, 이 안에 이제 안개처럼 키면 이제 안개처럼 보이는데 실내에서는 이거 별로 쓸 게 없어요. 그림자가 생기죠? 켜져 있는 상태 그림자 생기죠? 자, 이걸 이제 바깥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 이거 한번 당하고 나니까 이제 무서워서 작업을 진행을 못 하겠네. 자, 이런 식으로 조명 설치를 하면 야간에 이렇게 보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조명 그 라이브러리에서 조명 오브젝트를 여기다 설치하고 이런 조명들을 거기다 갖다 또 붙여 놓으면 이제 실제적으로 외부 조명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계획했던 것만큼 잘 안 되네요, 이게. 아이고, 이게 잘 안 됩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조명 설치를 해요. 그래서 이제 material 부분은 여기서 종료를 하고 다음 시간 이제 지형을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생겨 가지고 그거 해결하느라고 좀 신경을 썼더니 힘이 다 빠졌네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